이거 한 번 할게요. 이거 호랑이, 자, 목탁이 두 개. 아, 100가지 있어요. 이 형이 좀 많이 아파. 주고 버려야 돼요, 여러분. 안 쓰는 거 갖고 와서 팔고 필요한 거 사가시는 게 경매장이에요. 자, 2만 나오고. 자, 2만 5천 있습니까? 2호. 자, 한 2만 나왔어요. 그래? 네, 2만에. 이런 것도 좀 아셔야 돼. 경매장 이래 재밌다니까. 변수가 많은 게 경매장이에요. 자, 15,000 갑니다. 15,000. 자, 이거 누구 거지?
제 거예요.
이거 만밖에 안 나오.
조용.
줘요? 송주기 형.
난 괜히 저 두 번 다녀야지 돼요. 단체 다니고 또
자, 이건 참 유약이 금사가 들어가고, 아, 그냥 매하고서 기가 막히게 그렸네. 잘 봐봐요. 자, 약간도 껴있고. 자, 요대로.
빼놓고
진짜 잘 만들었어. 이 빙렬 도자기식으로 잘 만들어 놓은 거야. 자, 요거 만출발합니다. 자, 2만. 자, 2 있어요? 2 나오고. 자, 3만. 3. 자, 3 없습니까? 2만 5천. 자, 2만 나왔어요.
안 돼.
어? 안 되죠? 내가 봐도 딱, 이, 풍기는 게, 아, 예사롭지를 않아.
아니, 한 6만 나와요.
어? 자, 3 있습니까? 어우, 진짜 잘 만들었어요. 됐어. 자, 3만 두 분. 자, 4. 4. 이 변수가 있는 거, 이런 게. 자, 마지막 5 있어요. 자, 45,000. 경매장은 다 원하는 금액이 안 나오는 겨. 서로 양보해서. 자, 45,000 석한이요. 자, 여기, 자, 인도걸.
고맙다.
우리 뭐 풍경이라고 그런 내용인데, 뭐 카페 같은 데도 이렇게 걸어 놓는 거야. 자, 바람 불면 살랑살랑. 자, 요거 하나하고. 자, 이거 스탠드. 전구만 꽂으면 되는 스탠드 하나. 뭐, 아, 이게 이 안에 있던 거지?
얘기하고요.
이게 이 함이네요. 아, 이 안에 들어있던 함이야. 자, 요렇게 많이 있습니까?
아, 5,000원에 줘.
자, 만 없어요? 이게 동이네. 어? 이게 동이요.
동이요?
네, 튤립지, 튤립.
얘기하고 10,000원 나와야 돼.
자, 많이 있습니까? 만 없어요?
같이 올려라. 이거
볼까?
5,000원 줬어요?
네.
이거
자, 첼로. 자, 브론즈.
이거 옛날 거.
첼로 치는 여인.
옛날 거, 야.
자, 작두.
야, 이것도 동이요. 한국 기술.
아이고. 한국과학기술연구소. 자, 이건 카이스트 가서 팔아야지.
이것만 해도
자, 작두까지 몽땅 이게 다 동이에요, 전부 다. 만 출발합니다. 자, 2만. 2. 자, 2 없어요? 이거 위험해.
아, 이것만 해도
밤에 주무시다가 갑자기 신 내리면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올라타.
큰일 나.
그러니까 현금을 한 200만 원씩 주더라고. 예. 아, 자다.
자, 2 있어요, 2.
얼마나 더 떨어져요.
형 15,000원이래.
아, 이마까지 하는 거야.
자, 안 되면 이따가 다시 하도록 하고요. 이거 2만 해도 되겠다. 작두까지 있어갖고.
안 돼.
자, 동의하네요. 자, 합금으로 할게요.
아,
어우, 이거 잘 만들었다. 옛날 거네. 자, 만 나오고 2만 있습니까?
이쁘긴 하네. 합금이라도.
2. 2.
합금이니까.
자, 2 없어요? 2. 15,000.
아이, 저, 꺾지마.
자, 2만 없습니까? 없으면 빼고.
다 나오네.
요건 뭐, 이게 상품은 아닌 것 같고, 어?
상품은 아니지.
어?
상품 아니요.
어.
이게 종옥 공작도 어마어마해.
어디서 보긴 많이 본 건데. 자,
이게 새 거야, 새 거.
이불에다 하는 거야, 이불.
아, 그러네.
이불, 이불 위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이불이네. 이불 위에. 예. 옛날에 진짜 손으로 했지, 만약에.
어, 옛날에 많이 했어.
근대사야, 근대사.
아, 이거 괜찮다, 이거.
어, 옛날에 많이 했던 거야.
자, 요거 만 출발합니다.
해갖고.
딱, 옷으로 해, 그죠? 대전역 왔다 갔다. 참, 이거 작품을 뭐 만든 거 봐봐. 잘 만들었지? 예, 요렇게. 자, 요거 3만 출발합니다.
참,
5만. 5. 뭐, 5 찍어도 안 줄 것 같아.
이런 거 낄 줄 아니?
자, 5 없어요?
짝이 안 맞아, 이거.
5만. 이거 왜 동이 이게 5가 왜 안 나와? 자, 5 없어요? 자, 없으면 내려요. 이건 5만 안 나오면 줄 수가 있는 게 아닌데. 자, 재질은 이거 알루미늄. 자, 이거 만부터 출발할게. 연대는 상당히 있어요. 옛날에 그 이순신장 칼 같기도 하고.
만,
자, 2만 갑니다. 2만. 2. 자, 2 없어요? 2. 그 주위에 뭐 친구분들 뭐 가족들 뭐 누가 사채 있으면 이거 갖고 가서 돈 받아. 빼지 말고 이거 뺐다 뺐다 해야 가면 은행에서 바로 찾아오더라고.
큰일 나. 그래.
자, 2만 있어, 2만. 자, 2만.
큰일 나.
2. 이거 진짜 칼이 아니라니까. 확 빼면 안 되고 뺐다 뺐다 몇 번만 해가면 지가 와서 은행에 찾아오더라니까. 자, 2 있어, 2. 15,000. 야, 이거 만 나왔다? 자, 안 돼, 빼고. 그것도 칼인데. 야, 지팡이인데.
아,
서산대사가 쓰던 거 서산대사. 야, 이 원목 그대로 이거, 예, 붙인 게 아니에요.
어, 이거 못 갖겠다.
죽인다.
잘 키워.
만 출발합니다. 이러고 다니는 거야. 아. 나 여기 딱 세 분 계셔. 이거 어울리신 분이. 자, 만 출발. 만. 자, 2만. 자, 2 없어요? 2. 우리 경매장에 사람만 빼놓고 다 있어. 진짜로. 만들었어요. 이거 만든 거 봐봐요.
멧돼지 사냥용이야, 멧돼지 사냥.
어? 어? 자, 2 없습니까? 2. 15,000. 10,000원은 안 줄 것 같다.
예, 그냥 5천.
자, 만 나왔는데 5,000원 반대로 내려가요. 심으면 돼. 자, 이런 것도 갖다 놓으면 참 운치 있는 게 이런 거야. 자, 이거 만 갈게요. 5,000.
어지간히 시끄러워.
아니, 이거 다 올려.
자, 없어 빼고.
다 올려.
자, 이거 뭐 다 이런 거 뭐 집에 다 과일 같은 거 뭐 다 올려도 될 거 같고, 양이 겁나게 많어. 어? 자, 이것도 한가류 명절 때 한가 담는 거 있고, 자, 이게 전부 다 몽땅 전부 다 이게 핸드메이드예요. 다 이거 대나무로 만든 거야. 자, 만출발합니다. 가져가면 쓸 데 있어요. 만출발. 요게 그 다슬기 잡을 때 좋더라고. 땅 푹 파고 막 흔들면 다슬기 보이는 거 언제 하나씩 주워. 막 긁기만 하면 다슬기가 올라와 있다니까. 자, 이거 세 개. 요거 2만부터 출발합니다. 나가니까 이거 하나가 10만원 넘더라고. 줄기 가니까. 이거 진짜 이게 비싸요.
같이 하지 마라.
자, 2만부터 출발. 2. 여기 전부 다 천죽이에요. 방자 싱 하나 할게요. 중징. 야, 요거는 금징이네. 소리가 금이 섞인 금징이에요. 자, 2만 출발합니다. 자, 금징. 자, 3만. 소리가 딱 금징이에요. 금대 같다. 자, 4, 4, 3, 5. 3만에. 자, 이게 원목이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 이게 원목을 다 파낸 거예요. 자, 우리 화분이나 난이나 수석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으면 진짜 이쁜 거야. 자, 3단 다리.
15,000원이네.
자, 만 출발합니다.
5,000원만 떼면 되겠네.
두 분, 15,000. 15,000. 자, 15,000 없어요?
많이 드렸는데.
15,000. 11,000. 네, 저 엄청 빨랐어. 이쪽 좌측. 자, 어차피 두 분이니까 하나씩 가자. 누나, 저분도 만, 여기도 만만 받아.
어, 알았어.
자, 2 없어요?
이거 충격이었다고 안 사신대.
2.
두 개 다.
2만.
두 개.
자, 이거 15,000 나와? 2만까지?
2만 안 되지, 안 된다.
2만 가격이 싸.
이건 깨끗해서.
2만 해도 돼. 이거 봐봐.
이게 이렇게 되어 있어.
와, 5,000원, 3만 넘잖아.
속에 있잖아.
개목이고.
이렇게 줬어.
자, 2 없어요? 자, 요거 다 나머지는 팝송이고, 뭐, 바이엘. 요것도 팝송 쪽이고, 요것도 마찬가지고. 국산판 두 장이네. 어? 자, 국산판 두 장. 아, 역마차.
여기 누구 사세요, 그거. 이경이.
2만 원 저분 하나 드려야지.
또 요즘에 또 이게 바람이 불어가 종종 많이 생겼어요. 네. 자, 한 15장 정도 돼요. 2만 출발합니다. 요 이지연이가 참 노래 잘 불렀는데 갑자기 미국으로 가는 바람에. 아.
아유, 또 갖고 오면
그냥 가서
자, 3 있어, 3.
어떡해.
신경 쓰지 마라.
3만.
왜 신경 안 써? 자꾸 나한테 갖고 오니까 그러지.
3만. 3.
밖에 있으니까
밖에 아까 그분한테 갔어요.
자, 3 없어요?
그 다른 사람.
돈 달라고 그러면 돼.
응.
25,000.
나한테 얘기하고.
나가면 한 장에 2만원씩이고, 가수에 따라 비싸고.
요 두 개, 두 개만 사세요.
김광석 42 지금 40만원이에요, 경매장에서. 그러니까 최고 비싼 게 아이유 거야. 120만원이에요. 혹시 나오면 갖고 와요. 경매장에서 70만원, 인터넷에서 120만원에 거래되는 거예요. 아이유가, 예, 아이들 가수인데 1집을 몇 장을 한정품으로 만들었어. 그게 지금 120만원이야. 가끔 나오니까 이런 거 관심 가지세요.
자, 3만 없어요.
네, 나온다, 나온다.
저기 아까 2만 누가 했어요? 2만 해드릴게. 싸다 싸. 두 장만 해도. 자, 요거 가리개. 자, 이게 여인도라고 하지, 여인도. 자, 중국의 여인들이, 자, 양귀비들을 쫙 이렇게 해놓은 거야. 가리개. 자, 미개. 자, 만출발.
뒤에도 아가씨 있어, 뒤에도 아가씨가.
네. 아가씨 이제 아줌마님 보야지.
중국의 8대 미인, 8대 미인.
네, 아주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자, 뒤도 있고요. 자, 갑자기 밤에 잠자리가 숭숭숭 하면 한 번씩 다녀. 자, 만출발. 요거 중국 북경 가면 요거 3만원씩 팔아, 요거. 자, 많이 있어요. 만.
자, 이거. 자, 이거 한 개가 저하고 3만 원이에요.
자, 곤방대. 야, 옛날에 이걸로 몇 대 맞아봐갖고. 그럼 그거 재떨이 좀 줘.
같이 하라는 얘기야?
요게 있잖아. 잘 보셔야 돼. 요거는 딴 사람 건데, 이게 그 조선시대 배꼽 재떨이에요, 이게. 내가 이거 왜 보여주냐면, 어르신들이 담배 피다 여기다가 재떨 든 거예요. 요건 좀 이따 나올 거예요. 그렇다는 거예요. 자, 곤방대.
대한민국에서.
여기다가 수제담배 무럭 한번 펴봐. 재밌어. 자, 많이 있어요. 이것도 양귀비 몇 마리 딱 말아갖고 다니면 뿅 가는데.
예?
자, 이건 화병. 자, 지병이 아니고 화병이에요. 자, 명칭은 안 써 있으니까.
아유.
자, 이렇게 작품 도자기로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이거 만부터 출발합니다. 이거 꽃피는 봄 되면 개나리 피면 딱 꽂아놓으면 끝내주는 거야. 자, 이거 많이 있어요.
이 10,000원 사기 아니면 내가 웬만하면 드릴게요.
만.
그래, 그래.
살짝 연대도 있어요. 자, 이거 만 없습니까? 자, 이것도 많이 안 나오네. 자, 우리 또 우리 국산이고 청자에, 자, 매병, 자,
매병, 매병.
자, 이거 한 쌍이 한 쌍 같은 집 거예요.
주병.
한 쌍이라 해야 돼.
뭐 안 써있지?
안 써도 같은 집 거예요.
자, 이렇게 보통 우리가 해천도예랑 뭐 태광 뭐 많죠, 도예가. 자, 여기 이 정도 기본 금액 있으니까.
왜 한 개가 안 써? 얘도 안 써 있어? 나 아는데.
자, 3만부터 출발할게요. 매병, 주병.
502
3만 출발. 자, 5만. 요 기본 금액이 있어요. 자, 이거 신작이 아니야.
이거 한 집 거라서 비싸요.
네.
한 집 거라서.
자, 5 있어요. 5만. 5. 이런 거 집에 갖다 놓으면 진짜 이쁜 거지. 자, 5 없습니까? 4만. 4. 안 사요? 안 산다는데? 3만. 확 줘버릴까? 안 되지?
이 그래.
뭐, 한 매병 주병은. 자, 2만. 2. 자, 2 없어요, 2. 15,000.
그러니까 USB라고 그래.
여기 사모님도 여자분들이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쫙 시리즈 쫙 이거 진짜 멋있는 게 이 목단이야. 자, 15,000 있습니까? 형, 만 나왔어요?
안 돼. 뭐, 말에 못 사.
그지, 이거 10,000원 이거 안 주지? 사본 적이 없어서. 아니, 좀만 더 가요. 이거 우리 보통 2만원 넘게 파는 건데 15,000. 네, 땅에 가시는 거야. 경기가 너무 없어. 15,000 저기. 사열. 자, 재질은 소나무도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거 가끔 TV 보면 이런 거 보시죠?
예. 이 수제품에 만들었어요.
자, 이 공룡알이 3개가 있어.
알도 있네?
여기. 야, 이렇게. 참 재밌어. 전부 나무예요. 요거 2만 출발할게요.
요 집에다 딱 여섯, 여덟 개.
알네.
여기 5,000원 여기 있어 여기.
자, 요거 2만 출발. 자, 하나의 경매장에서 10,000원씩 나가는 거야.
석관이와 석관아. 너 10,000원만 내면 된다.
자, 2 없어요?
내가 5,000원 낼게.
2. 이게 2만도 안 나와?
주세요, 5,000원.
자, 2 없습니까? 이거 오늘 좋아하시는 분이 안 왔네.
수입산이야, 수입산.
요거 2만 안 나오면 시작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마무리야.
자, 말 한 마리고 마블이네.
여기 있어요, 5,000원.
자, 특수 마블로 돼갖고 저쪽 외국에서 왔나봐요. 아, 연대도 있고. 자, 요거 2만 출발합니다. 2만.
15,000원.
자, 유럽에는 동보다 마블이 더 비싸. 브론즈가. 자, 15,000 나오고 2만.
15,000.
2, 형 15,000.
나 16,000.
어?
16,000.
어차피 유찰이에요. 2만 넘어가야 돼.
유찰이래, 유찰.
자, 마지막으로 해볼게. 2만.
그래 2만이다.
이건 아니야, 그런
아, 2. 어? 안 돼?
2만도 안 된대.
게 아니야.
이런 지기를 또 오늘도 또 그냥.
어디 저 이태리 건가 봐?
이거 비싸요.
아 2만 원 줄게 내가.
그러지, 내가 물어봐, 여기 뒤에서
아이 와요 관둬 관둬 관둬.
형, 형이 자꾸 얘기하면 형이 불리한대요.
간도 얘기하지 마.
말을 하지 마요.
응, 얘기하지 마.
자, 이거 뭐 활이 활? 활 때문에.
활인데, 국공이 다 있어요, 이거는.
궁사.
똥이야?
하부태가 다 있어요, 이거.
이 활이 또 생각 외로 비싸더라고요. 자, 이거 활 보시고.
내가 실행하는데 사람 사상 돼 있어요, 이거. 근데. 한 개가 없어, 한 개.
자, 요거 이렇게 활대하고 이렇게.
생기는 거는.
이거 다 있어요.
예, 요거는 뭐 손 걸어서 이렇게 딱 한 거죠.
아, 이거 하나
2만부터 출발할게요.
없이네.
2만. 자, 3만.
2만.
얼른 가야 이거 이런 거 비싼 거야, 이거 여러분들. 자, 3만 나오고. 활도 지금 많아, 초기.
이게.
응?
신나게.
그지? 기본 금액 있어. 어우, 활통도 좋다.
이건 10 이상 나야 돼.
비싼 거야, 이거.
얼마까지? 싸게 줘.
뭐, 7, 8도 나오는데 싸게 주라 그래.
자, 5만 있습니까? 5만.
반대로 줘야지. 반대.
아, 일단 너 지금 급하니까.
반대로.
5만.
자, 5만.
아, 5만 안 돼, 이거. 5만
자, 6 있어요, 6. 뭐, 우리가 막 10몇만씩 팔던 거야. 또 국산동이고, 연대도 있어요. 자, 독수리 한 마리. 자, 2만 출발합니다. 자, 3만. 여러 명. 4만.
아니야.
4 나오고 5만.
아직 멀었어.
5. 이런 거 뭐 갖고 있다 나 팔아도 있잖아. 절대 손해 안 보는 게 이런 거야. 자, 5 없어요. 5. 4만 5천. 4, 5. 4만.
안 돼, 이거 5만 누가 내가 5만 했어.
뭐 예전에 막 18만 원 팔던 건데.
45,000.
자, 4만 5천 나오고. 자, 5 있습니까? 5.
이거 5만 해도 안 돼, 이거.
5. 아니, 5만까지 안 돼.
이거요, 원자재라서 비싸, 이게.
어?
바닥에 다 원자재야.
예, 뭐. 아, 좋아. 밑에 자대까지 싹 다 동이고. 예, 또 국산이고. 자, 마지막 5만까지 해볼게요. 한번더 출발할게요. 2만. 큰 거는 많아도 이 작은 건 없어요.
그러니.
자, 2만 출발. 자, 3. 3만. 자, 3 없어요.
2호.
힘들다, 이거.
자, 2, 5 나오고.
귀한 거야.
이건 경기도 건데, 애들이 이렇게 만들더라고.
자, 3만 있습니까? 3. 깎은 거예요. 붙인 게 아니라. 기술도 좋아. 통을 갖다 깎아도 깎아도 이 안에까지 다 깎아낸 거야. 이제 3중 세트. 이렇게 또 전부터 출발할게요. 자, 2만. 만 여러분, 2만. 2. 요거 깎으려는 거예요. 이 안에까지. 보통 기술로 깎았어요. 이거 다 깎아낸 거야. 자, 2 있습니까? 이거, 진짜.
이거 안에 다 깎아가지고 만든 거야, 예.
네, 이 쪼이가 끝내주네. 예?
이게 다 만든 게 안에.
예.
안에까 다 넣어가.
자, 2만 갈게요. 2만. 자, 2 없어요? 돈이 없다. 15,000 뺄게. 줘. 건물은 몇 채 되는데 돈이 없어갖고.
유튜브로 찍기로 했어?
15,000. 어?
찍기로 했어?
어.
자, 이거는 줄 건데. 진짜 사인 있어.
손 드세요.
자, 요거는, 이거 잘 봐요. 이게 재질은 이게 석고인데, 여인이 이렇게 지금 머리를 박고 있어. 이거 왜 박고 있지?
기도하는 거지.
기도하나? 이게 제목을 갖다 뭐라고 해야 되나? 기다림이요. 뭐 기도하고 있다는 거야.
아니야. 흉흉.
자, 만 출발합니다. 만. 이거 참 봐봐요. 잘 만들었지. 우리 그 부처님의 아불 마냥 쫙 누워서 여인이. 자, 만 없어요. 얼굴 보니까 샤론스톤. 자, 만.
괜찮아.
자, 자세 한번 바꿔볼까?
이거 만짜리 안 해도 돼.
만. 자세 바꿔도 안 나오네.
이거 만짜리 안 해. 이거 틀려.
자, 저기 방향제. 자, 뭐 이런 거 전부 다. 자, 근대사나 갈게, 근대사. 자, 요렇게. 이것도 모래시계. 자, 크리스탈. 자, 만 출발합니다. 자, 많이 있어요? 펭귄이 두 마리인가? 두 마리 있네. 자, 요거 만 없어요? 만. 자, 근대사. 자, 이거는 또 구국 하와이네. 자, 만 없습니까? 5천.
5천.
에이, 자, 내가.
내려?
야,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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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말도 안 돼.
나가면 이거 몇십만 원도 되는 거야. 개인이 살려고 하면. 작가 사인 있고. 김범 선생님, 또 오병근이 뭐, 많죠. 다 뭐, 유명한 사람들이요. 또 옛날 거고. 자, 7만 있어, 7. 7.
6만 나왔어?
7. 뭐, 7, 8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병근이 건데? 옛날 거고. 이거 뭐야, 이거. 자, 비디오 카메라. 자, 이건 소니 거. 자, 이건 니콘. 이거 특이하다, 카메라가. 자, 이거 폴라로이드 거다. 즉석 카메라. 자, 만부터 출발할게요.
이거 폴라로이드. 즉석 카메라라는 거예요. 바로 지금 바로 현상되는 거. 자, 이거 소니 비디오 카메라로 우리처럼 이렇게 보는 거예요. 밖에 딱 설치해놓으면 TV 딱 키면 이게 나와요, 화면이. 여러분들 마당이나 주차장 같은데. 자, 요것도 비디오 카메라. 어우, 좋다, 이것도. 니콘 거. 자, 만부터 출발할게요. 자, 많이 있습니까? 회전도 되고.
만듭나. 이거 하나 이거.
아, 맞지?
유동이라니까.
이거요.
워낙 오래돼갖고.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 끼다가 끼는 거 없어.
자, 만부터 출발할게요.
여덟 쓰는 게 여덟.
옛날 전기 안 들어올 때 쓰던 거야.
이게 귀한 거야, 이거.
여기다 송진거 돌아갖고 신지 딱 해서 불 딱 켜갖고.
그대로 하는 거야.
환석봉이 쓰던 거. 만 출발. 자, 많이 있습니까? 요런 게 골동품인 거예요. 자, 2만 있어요.
만 했어.
2, 15,000. 이야, 이런 건 진짜 만.
만 만. 맞아.
자, 이거 간우장군은 아닌데 뭐야 이게? 응? 자, 이렇게 보면 조조 같기도 하고 아기 동자님을 딱 안고 있어. 자, 동 불언지고 뒤도 끝내줘요. 자, 2만 출발합니다. 2만. 2. 자, 2 있습니까? 자, 3. 3만. 이런 뭐, 이런 맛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거 3만 없어요? 동도 통동이야. 굵직하고. 자, 3만. 옷도 잘 입었어요. 자, 3 없어요? 3만. 자, 요거.